제가 맨날 뒤에 앉아있고 정말 대충 하고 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설교를 한다고 해서 마음 먹고 한번 옛 교회에서 하던 대로 정장을 입고 왔는데 뭐 노회장이 왔다느니, 국회의원이 왔다느니, 저희 집에 정장이 굉장히 많이 놀고 있어요. <laughs> 요즘에 근데 또 살도 쪄가지고 잘 안 맞습니다. 지금 코로나와 신앙생활이라는 주제로 홍 목사님과 임 목사님이 같이 시리즈 설교를 하시고 계신데요. 제가 이렇게 중간에 저 스스로는 special guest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렇게 특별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목사님 7번이었나요? 시리즈가? 네, 7번이었는데 제가 동의도 구하지 않고 전 special guest니까 제가 그 코로나와 신앙생활에 한 꼭지를 더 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8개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뭐냐? 회개. 네, 어떻게 이 코로나의 시기에 회개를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 네, 이 두 분의 목사님이 참 생각이 짧으시다. <laughs> 네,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코로나 한참 이제 교회에 모이지 못할 때, 코로나 한참일 때 갑자기 몸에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인 것 같진 않고 뭘 잘못 먹어가지고 체한 것 같아서 저녁 시간 내내 계속 동네를 걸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네를 걷다가 굉장히 재미있는 광경을 하나 봤는데 나이 드신 두 분이 마스크를 썼냐 안 썼냐로 막 싸우시는 거예요. 갑자기 길 가다가 어떤 나이 많으신 분이 마스크를 안 하고 가니까 아니 왜 이 시국에 마스크를 안 하고 다녀? 그래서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그 상대 또 나이 많으신 분이 네가 뭔데 상관이야? 이러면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말싸움을 하다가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 밀치기 시작했고요. 이제 그맘때쯤 경찰들이 하나둘 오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정말 듣기 싫은 소리 한 소리를 그 시비 거셨던 나이 드신 분께서 하셨습니다. 그 얘기가 무엇이었냐? 너 몇 살이야? 네. 싸움은 주먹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말로 하든지. 근데 갑자기 나이를 갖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그 얘기 듣고 아 뭐야 이랬는데 주변에 이렇게 구경하시던 분들이 막 야유를 막 아! <laughs> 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놈의 나이가 뭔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 나이만 생각할지 제가 그 자리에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에 아들내미를 좀 키우고 있는데 아침에 이렇게 유치원에 등교를 시키고 다시 이제 제가 받는 역할까지 또 하는데요. 애들 받아서 이제 놀이터에서 같이 잠깐 놉니다. 근데 제가 만약 없으면 저희 아들은 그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네를 못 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애들이 와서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 1학년이야, <laughs> 나 3학년이야, 나 7살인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국 사회는 이 나이가 장유유서의 이 문화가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목사여가지고 그럼 우리 교회 안에는 나이 문화가 있을까? 신앙의 나이, 신앙의 연차, 몇 대 믿었다, 또 직분 있잖아요. 목사다 장로다, 오래 교회 다니면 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제가 한 20, 30년 전에 초등학생일 때만 해도 한국 교회는 새신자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초신자죠. 구역 예배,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인도하시던 그 구역 예배를 생각해 보면 거의 매주 막 새로운 분들이 오셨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막 교회가 막 차고 넘쳐나고 구역이 막 쪼개지고 쪼개지고 이런 기억들이 있는데요. 현재 한국 교회를 본다면 과연 새신자가 있을까? 새신자라고 해도 다른 교회에서 넘어온 성도들이 전부이지 않을까? 초신자는 없는, 그래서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신앙의 연수만 내세우는, 기본 10년은 돼야 그래도 말 한마디 꺼낼 수 있는 문화가 이제 한국 교회의 문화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이는 스펙으로 신앙생활합니다. 보이는 숫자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요즘 저 나이 때 아직도 교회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에게 물어보면 거의 다 모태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모태신앙이 뭡니까? 엄마 뱃속에서부터 믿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요즘에 모태신앙에 새로운 의미가 있다고 하죠. 못해, 못해. 하나님이 시켜도 못해. 네, 목사님이 시켜도 못해. 그렇게 아주 교만한 게 모태신앙이라고 합니다.
자, 이 모태신앙인 저는요, 어렸을 때 부모님께 밥상머리에서 배웠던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식전 기도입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밥 먹을 때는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그리고 농부에게도 감사해야 되고, 그리고 이 밥을 먹고 너가 하나님께 바라는 점들 얘기해야 된다. 그렇게 기도를 가르치셔서 저는 어렸을 때 아주 호흡을 가다듬으며 또박또박 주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 이 음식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만들기 위해 수고하셨던 농부들을 축복해 주시고 이 음식 먹고 믿음과 지혜와 키가 많이 자랄 수 있도록, 왜 웃으세요 벌써? <laughs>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유치원 때도 그랬고요. 초등학교 때도 똑같이 기도했고요. 중학교 때도 똑같이 기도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기도했고 대학생 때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한 몇 년 전에 깨달았는데요. 제가 눈 감고 대충 식기도할 때 이 똑같은 내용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 농부를 축복해 주시고 이 밥 먹고 믿음, 키, 지혜 많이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왜 키가 많이 안 자랐겠습니까? <laughs> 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주문을 외웠기 때문에, 네, 너무 습관화된 신앙, 이 신앙이 저 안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키가 자라지 않았나. 좀 더 컸어야 되는데. 아마 제가 밥 먹다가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야, 쟤 신앙 좋은가 보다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 시기에 식기도를 해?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야, 저놈 또 주문 외우는구나. <laughs> 네. 저는 처음 사역자로 부름받았을 때 저의 출근길을 기억합니다. 막 우수에 찬 눈빛으로 막 기도하면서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뭐 거기 또 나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제 20대 중후반인데 이거 감당이 될까요? 그리고 부흥해야 될 텐데요. 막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출근했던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생생하게 또 기억이 있는데요. 제가 첫 설교할 때 어떻게 준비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유아 유치부서를 제일 먼저 했거든요.
제 이미지랑 영유아 유치부서랑 좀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영유아 유치부서 첫 설교는 다윗과 골리앗이었습니다. 이렇게 성인 설교는 그냥 막 글로 막 쓰고 말만 이렇게 막 하다가 들어가면 되는데요. 영유아 유치부 설교는 실물 자료를 준비해야 됩니다. 이 남자 전도사가 잘 하지도 못하는 가위질을 막 하고 그림을 그리고 다 준비해야 되고요. 또 제가 말투가 모르겠습니다. 좀 약간 싸가지 없는 그런 말투인데 애들 앞에 나가면 그 있잖아요. 준비됐나요? <laughs> 오늘 다윗과 골리앗이 <laughs> 네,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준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래 전 대학 때부터 신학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또 대학 다닐 때 한참 뭐가 인기였냐면 설교 비평, 이게 굉장히 인기였어요. 뭐 한국의 유명한 목사 16인의 설교를 말하다 뭐 이런 제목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이런 책들이 나와서 뭐 역사관이 부족하다, 성경 해석이 부족하다. 그래서 저 대학 다닐 때는 그 매일 채플을 드리는데요. 목사님이 오시면 뒤에 딱 앉아가지고 아, 얼마나 잘하나 한번 봅시다. 네, 그렇게 대학 시절에 채플 시간을 보냈던 것 같은데요. 제가 막상 첫 설교를 하려니 네, 그때 그 배웠던 이론들 뭐 다 상관없고 정말 바짝 엎드려졌던 제 모습 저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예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했었을 건데요. 여러분들은 첫 만남 때 어떠하셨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금은 어떠하십니까? 옛 기억 나십니까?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따스했던, 하나님께 열정을 다했던 그 기억들 있으십니까? 그리고 지금은 어떠십니까? 정말 잘 믿고 계십니까? 네. 사실 제가 뭐 이렇게 3, 4년마다 전도사 할 때는 교회를 이동했습니다. 그러면 교회마다 가면요, 나이 드신 분들이 항상 젊은 전도사 붙잡아 놓고 우리 옛날에는 이랬어, 우리 원로 목사님은 이랬어, 그 지금 젊은 목사님 좀 마음에 안 들어, 뭐 맨날 이런 얘기 합니다. 그런데 젊은 청년들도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다 이런 얘기들만 합니다. 옛날에 우리가 어땠다. 그럼 속으로 저는 막 끓으면서 얘기하고 싶은 게 지금은 너 뭔데? 네. 그리고 꼭 이런 분들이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켰습니다. 계속 옛날 얘기하고요. 신앙의 연수, 직분 이런 거 자랑하면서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키는 것을 저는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 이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코로나의 시기에 우리의 신앙이 너무나 드러나 버렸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믿음 없는지, 얼마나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녔는지, 교회 안에서 뭐 무슨 모태신앙이다, 몇 년 다녔다, 내 뭐 직분이다 얘기는 했지만 이 코로나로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저는 잘 드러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전도사님 한 분을 만났는데요. 자기네 부서가 한 150명이 됐다고 해요. 원래는 150명이었는데 코로나 끝나고 다시 모이는데 지금 40명 모이고요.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이 전화를 안 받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했던 건 도대체 뭡니까? 이 코로나로 우리의 신앙이 너무나 안 좋았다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껍데기만 남아버린 신앙. 선민이라고 오래 믿었다고 또 역사와 전통이 있다고 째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별 볼 일 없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돌아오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없어질 수도 있었던 그런 민족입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부르셔서 택하시고 그들을 세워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그 민족들이 명맥을 유지하는 겁니다. 사실 그들이 출애굽하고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했다는 그 기록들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하고 나서 밥을 못 먹으니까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이야기들을 쏟아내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출애굽 시키셨고요. 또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셨고요. 또 가나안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에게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 기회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첫 제사는 레위기 9장에 나타납니다. 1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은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설명을 하고요. 9장에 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첫 번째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9장 말씀에 드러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 말씀 보면요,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것 같아요. 뭐 아무런 감흥이 없이 아주 그냥 순서대로 어떠한 잘못도 없이 완벽하게 제사가 드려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 9장 23절, 이 제사가 끝날 때 딱 한마디 첨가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띄워주실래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네, 이 제사가 마쳐지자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함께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님께 드렸기에, 주님께서 하라는 그 방식대로 온전히 했기에 하나님의 영광도 그 제사 가운데 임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그 사랑에 감격해서 진심으로 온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서 일상적인 것, 이 제사가 평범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원래는 이제 제사 드릴 때 제물에 안수를 하고요, 자신의 죄를 전가시킨 다음에 이제 개를 죽이잖아요. 네, 얼마나 징그럽습니까? 여러분, 동물이 내 눈앞에서 그렇게 찢겨 죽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 우시지 않겠습니까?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나 대신 죽는 그 제물을 보면서 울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는 죄 안 짓겠다고. 그런데 점점 그들은 그 의미를 잃어갑니다. 아이, 내가 죄 지어도 저 동물이 죽으면 되지. 그렇게 그냥 쉽게 죄를 짓는 백성들이 됩니다. 제사장들은 또 어땠을까요? 여기 제사들이 다 남는 제물들 있으면 내가 좀 더 가져야지. 점점 그렇게 제사장들도 타락합니다. 그렇게 제사의 의미가 점점 타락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일까지 벌어집니다. 이렇게 첫 제사, 완벽했던 여호와의 영광이 임했던 그 제사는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의미를 잃고 점점 더 이상한 것으로 변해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모습 보면서 얼마나 슬프셨을까요? 내가 너희 선택해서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이렇게 허투루 드리는 제사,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해 보이죠. 드릴 제물 다 드리고 순서대로 다 하고, 그런데 마음이 담기진 않은 이 제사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이 드셨겠습니까? 그래서 성경 곳곳에는 또 심판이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너희들 혼내주겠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또 빠르게 심판하시는 거 보셨습니까? 늦추고 또 늦추고 또 늦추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성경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벌을 내리겠다고 하시고 벌을 내리시지 않고 늘 회개할 기회를, 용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혹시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찬양 아시는지요? 네. 이 노래, 이 찬양의 클라이막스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따단 따단 여호와께, 네, 이렇게 네. 우리가 가장 목청을 크게 내는 부분은 여호와께 돌아가자. 아마 대부분 다 이것만 기억할 텐데요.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 앞뒤, 이 여호와께 돌아가자의 앞뒤를 한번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우리는 우리의 고백만 얘기하지만 이 앞부분에는 완벽하신 하나님의 사랑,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또 뒷부분에는 어떤 가사가 있을까? 또 제가 읽어드리면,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은 영원하네. 네. 이제 여러분 클라이막스가 다른 데로 보이시죠? 진짜 크게 불러야 될 때는 요 앞과 뒤구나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막 여호와께 돌아가자면 갑자기 울고 막 특히 청소년 집회 가면 뭐 막 이 찬양이 1번일걸요 애들한테. 근데 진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이 앞뒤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번 범죄하고 죄를 저지르지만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늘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 그 마음 변치 않고 계셨다는 거, 우리가 돌아가겠다는 그 말은 헛된 것이 될 수 있겠지만 주님은 헛되지 않게 늘 그 자리에서 우리를 사랑으로 용서로 품으실 준비가 하고 계셨다는 거, 이 찬양에 잘 드러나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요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요엘서의 말씀에는 이미 멸망이 선포되었지만 그러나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용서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와 사랑 속에는 오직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부탁만 하십니다. 자, 요엘서 2장 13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2장 13절 말씀. 자, 한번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나 여호와께 돌아오라. 옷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나 여호와에게 돌아오라. 옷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나 여호와에게 돌아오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문화 속에서 옷 찢는 것만으로도 어떤 슬픔이나 회개의 의미, 또 어떤 분노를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야곱이요, 자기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요, 형제들 앞에서 옷을 막 찢습니다. 그리고 아이성 전투에서 여호수아가 아간의 죄로 인해서 이제 지게 되죠. 그때 막 옷을 찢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악했던 왕 아합도요, 하나님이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문화와 역사 속에서 옷 찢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회개의 의미와 사람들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갑자기 화나면 옷을 확 찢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그러면 옷을 확 찢으면 됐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이 옷 찢는 것에 넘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찢으라고. 마음을 찢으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 굳어버린 마음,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마음, 우리가 습관적으로 이 하는 신앙생활 속에서 옷 찢는 회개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물 흘리는 회개 정도 안 됩니다. 금식기도요? 해봤자 똑같지 않습니까? 머리를 강대상에다 박고 피를 흘린다는 이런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정도로 끝나는 회개여서는 안 됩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만 아는 아주 중요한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요구하시는 것, 마음을 찢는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한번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지금 마음이 굳어져 버린 것은 아닌지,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내가 신앙의 나이와 연차와 내 몇 대 가문이 믿는 가문이다에 가문에 속해 있다, 이런 거 자랑하지 말고요. 내가 진짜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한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오늘 이 시간부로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마음을 찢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마음, 사람 생각하는 마음, 굳어진 마음, 현재 없는 신앙생활, 사변적인 말장난으로 빠진 신학, 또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 그 설교나 읊조리는 그런 신앙들, 그 모든 것들 주님 앞에 찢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설교는요, 여러분들에게 한다기보다 저에게 하는 설교입니다. 제가 이 본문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기로 마음을 먹고요, 계속 묵상하면서 이렇게 다니는데 제 안에 자성하는 소리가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이 말씀을 선포할 수 있을 것인가? 너나 잘할 것이지. 네 마음부터 굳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교인들 앞에서 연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제 스스로 너무나 이 말씀을 전할 수 없을 것 같다는 그런 부끄러운 마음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마다 오늘 요엘서 2장 13절의 이 하나님 말씀은 저를 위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한테 마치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괜찮아, 국이야. 마음만 찢으면 돼. 너 참 부족하지만 마음 찢고 나에게 돌아온다면 난 그걸로 족하다. 너가 오래 신앙생활에서 그 습관에 젖어서 나에게 중심을 들이묻지 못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을지라도 지금이라도 마음을 찢고 나에게 돌아온다면 나는 괜찮다. 널 용서하겠다. 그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라이트하우스 성도 여러분, 우리 잘 믿어야 됩니다. 굳어지면 안 됩니다. 옛날 자랑해서도 안 됩니다. 마음에도 없는 그런 겉옷 찢는 회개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오직 주님 앞에 나아가 마음을 찢으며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오기 위해 오르는 이 언덕에서도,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직장에서도, 여러분들이 맨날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도, 기도의 자리에서도 주님 앞에 마음을 찢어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 찢어진 마음, 주님 앞에 그 상처난 마음, 주님은 반드시 그 마음 받으실 줄 믿습니다. 시편 51편 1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회개 기도하고 그가 깨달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마음, 찢어진 마음, 상처난 마음, 그 마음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우리 라이트하우스 식구들은요, 평생을 이 마음을 찢으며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겉옷 찢는 회개 따위, 사람들 보는 회개 따위 이제 그만하고요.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 매일매일 그렇게 마음을 찢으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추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남은 자들입니다. 남은 자들이 해야 될 일은 주님 앞에 매일매일 마음을 찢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 그 상처난 마음 주님께 매일매일 드려서 주님의 기쁨의 제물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